안녕하세요. 꽃님들 구독자 여러분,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지요? 저도 뭐 그동안 이제 막 삽목시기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뭐 이제 삽목, 1차 삽목 뭐 거의 끝냈습니다. 그래도 또 조금 일찍 한 아이들은 또 뭐 자를 때가 돼서 또 삽목을 해야 되고, 아직 뭐 꽃이 이렇게 간간히 피어 있습니다. 가을이 되려고 하니까 요즘은 뭐 여름 장마가 아니고 완전 가을 장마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까지도 계속 흐리고 한데 날씨가 요럴 때 또 뭐 해가 또 요렇게 좀 시원할 때 해 좀 짱 보여주면 좋은데, 그래도 뭐 계절이 하는 일이니까, 날씨가 하는 일이니까 저희들이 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자, 얘는 아스트리드인데 여름꽃이라서 색감이 자기 본연의 색감은 덜 나타났지만, 그래도 또 얘는 데니스입니다. 데니스. 자, 이렇습니다. 자, 오늘은 5종으로 뭐 러시아도 있고 5종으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입니다. 이름 제가 적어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이름 잘 보시고, 뭐 꽃사진은 제가 일일이 넣어 드리지는 못하는데 여러분들 뭐 또 아는 아이들 거의 알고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 1번부터 13번까지 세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택배비 포함 5종 65,000원입니다. 65,000원. 자, 먼저 1번. 1번 요런 아이. 자, 요런 아이들. 얘가 지금 백조의 호수. 제가 쇼츠에도 올려놨는데 꽃이 정말 하얀 꽃 핍니다. 또 햇살을 많이 받으면 하얀 꽃들도 보니까 흰 계열도 살짝 핑크빛이 물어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흰색 계열 꽃입니다. 타 마르셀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얘는 위드 로망스, 위드 로망스. 자, 얘는 레드 판도라. 자, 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자, 얘는 1번에 파샤트. 유럽인데 은은하게 꽃이 피는 항상 인기 있고 가지고 한번 키워봐야 될 파샤트입니다. 자, 1번 세트입니다. 다음은 2번 세트입니다. 아유, 2번 세트. 이게 통이 얘가 제일 보통 우리가 쓰는 요거 작은 통인데 오늘 이거 5개 하니까 너무 사이즈들이 커서 그런가 이게 작아서 통을 좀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얘는 고위의 사이즈 통인데 또 이렇게 꺼내면서 잎 다칠까 자, 2번 사이즈. 2번은 일단 이렇습니다. 통 바꿔서 <laughs> 다시 찍겠습니다. 2번에 얘 칸타 퍼펙션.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아이들 판매를 다 했고 또 그 사이에 또 훌쩍 또 컸습니다. 그때 제가 삽목하던 아이들이 좀 있어서 좀 남아 있는데 키가 훌쩍 컸습니다. 얘는 라라 하모니입니다. 보라색 꽃으로 피는 러시아입니다. 얘는 정 시리즈의 정바람의 하원입니다. 얘는 노얄 브라이드 러시아 이렇습니다. 다음 얘는 5월의 요정, 5월의 요정 요런 아이 이렇습니다. 러시아 아이. 자, 2번 세트. 자, 통을 바꾸니까 이렇게 좀 한결 <laughs> 조금 넓어져서 이렇게 자리가 좀 넓어져서 이렇게 하기가 좋습니다. 자, 다음은 3번 세트입니다. 3번 보름달 만월이라고 하는 보름달 중국 제라늄입니다. 자, 여기 보면 얘는 지금 주이시 메이플인데 지난번 제가 이거 뭐 지금 엄청 큽니다. 이거 삽목해도 지금 삽목 <laughs> 한다 해도 아이고 사이즈가 너무 커서 지금 이렇습니다. 얘가 주이시 메이플입니다. 그리고 얘는 니갈 터키시 커피. 지금부터 또 순직기 좀 잘 하시고 겨울 지나서 꽃이 필 때 되면 완전 대품으로, 완전 지금 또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큰 화분에 대품으로 키우면 진짜 색감이 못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꽃이 아랑별비. 자, 이렇습니다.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랑별비. 그리고 얘는 노잘린다 로즈, 로사린다라고 하는 노잘린다 로즈입니다. 그리고 얘는 보름달, 중국 제라늄 보름달, 마늘이라고도 합니다. 자, 3번입니다. 요런 아이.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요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비바 마들렌, 비바 마들렌. 얘는 앤틱 로즈 레드입니다. 앤틱 로즈는 핑크의 장미형이라면 얘는 빨간색 계열입니다. 자, 얘는 피치빛 클라우드. 아, 꽃이 지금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누굴까요? 커스틴, 러시아 커스틴. 자, 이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가까이 하면 이렇게 크게 보이고, 자, 팔을 멀리 찍습니다. 얘는 러시아의 아름다움, 러시아의 아름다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가 4번 세트 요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하셔야 또 알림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 구독하시고 뭐 좋아요까지는 안 누르셔도 되는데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 언제 올려요 가끔 물으신 분 계시는데 해놓으면 제가 올리면 바로 탁 뜨니까 구독하시고 좋아요는 해주시면 좋지만 뭐 <laughs> 알림 설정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분갈이는 지금 제가 얘들 있는 아이들 거의가 8월 뭐 중순 이때쯤 다 분갈이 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혹 가다 혹 안 한 아이들 보면 흙 색깔 보면 아실 테니까 이렇게 거의 뭐 99%, 99.9% 했는데 혹 가다가 또 여러분 보시기에 좀 아니다 싶은 아들 외에는 12월, 뭐 11월, 12월 달, 뭐 봄까지는 안 가지 말고 한 12월 뭐 요때 분갈이 한번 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뭐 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지금 하셔도 되긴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굳이 지금 안 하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5번 요런 아이 메드펄 하이트 다지. 지난번 요런 아이들 전부 개별로 만 뭐 4,000원에서 6, 7,000원, 6,000원 뭐 이렇게 나갔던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 얘 삭스 달란스 셀마 싹달렌 요 아이입니다. 얘는 칸타 퍼펙션입니다. 꽃이 제가 늘 신기한 꽃, 반반으로 딱 반반으로 피는 꽃. 색깔이 한 송이에서 어떻게 반반씩 고려 핍니다. 자, 그리고 얘는 킨즈 골든 스위트. 꽃이 이렇습니다. 지금 요런 뭐 입장들은 떼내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다지입니다. 다지. 9월 들어서 분양했던 다지인데, 그때도 막 진짜 있는 대로 뭐 대품 <laughs> 싹 다 판매 다 되었고. 자, 요런 아이 다지. 얘는 메드펄 하이트 요렇습니다. 지금 꽃대 올라왔습니다. 꽃대 올라왔습니다. 5번 세트. 다음은 6번 세트입니다. 요런 아이들. 6번에 얘가 해가빛.
꽃이 지금 얘는 조금 가늘게 꽃 인심이 좋다 보니까 조금 대가 가늘면서 꽃 인심이 좋은, 또 꽃도 한번 보시면 나중에, 지난번 보여드렸는데 엄청 환상적입니다. 꽃이 지금 여름꽃이라서 조금 표현이 덜 되고 있습니다. 해가빛 도개화원의 꽃입니다. 다음은 카푸도담입니다. 카푸도담. 자, 카푸도담 이렇습니다. 다음은 얘가 레오나 갤럭시, 러시아 레오나 갤락티카라고도 하는 레오나 갤럭시. 얘는 하인 솔입니다. 솔. 요런 색감. 아이고, 다시 열었습니다. 요렇게 하인 솔. 그리고 얘는 러시아 5월의 요정. 얘는 뭐 약간 뭐 좀 벌레 먹었는데 이제 여름에는 벌레도 있고 뭐 나비도 좀 들어오고 벌도 <laughs> 들어오고, 그 얘는 지금 그리고는 이제 약을 한번 싹 치고는 다 없어졌습니다. 5월의 요정. 자, 이렇습니다. 6번 세트였습니다. 아이고, 얘들 다음은 7번 세트. 7번 세트. 요런 아이들. 자, 얘가 또 꼬리별 행복. 얘도 은은한 핑크 계열, 꽃 볼도 큽니다. 자, 꼬리별 행복. 얘는 블루연입니다. 블루연. 블루연 꽃대 올라왔습니다. 지금 얘들 꽃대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얘는 아스트리드. 꽃이 올라왔다가 짓고 지금 안쪽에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나라 하모니. 이렇게 찐 핑크 보라색 요런 라라 하모니입니다. 러시아. 다음 유아나스타샤 필리피에포브나. 유나스타샤 피에포브나. 얘도 지금 꽃대, 작은 꽃대 올라왔습니다. 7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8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 요렇게, 자, 여기 보면 AY 패션 매직. 지금 꽃이 요렇게 지금 중간에 요 모양 굽 나오는 거 보이죠? 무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요 골드립에 빨간 계열 꽃이 피니까 꽃 색감이 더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비바 캐롤라이나.
비바 캐롤라이나 꽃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laughs> 꽃이 없습니다. 얘 꽃 검색 한번 해보시면 정말 신기할 정도로 꽃이 피어 있는데 또 직접 보면 꽃이 정말 더 신기할 정도로 예쁜 또 비바 캐롤라이나를 또 여러분들도 다 아시니까 한번 그래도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얘는 라라 딜라이트, 라라 딜라이트 이렇습니다. 꽃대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엠마누엘, 엠마누엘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이브이 솔베이그, 자, 아이브이 솔베이그입니다. 8번 세트였고요. 다음 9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9번 세트 그렇습니다. 9번에 처음 피치빛 클라우드 지금 이렇습니다. 그리고 AY 패션 매직. 자, 지난번 이 정도 사이즈 개별 판매 한 13,000, 4,000원 정도 했습니다. 9월 들어서 처음 판매했을 때인가 그렇습니다. AY 패션 매직 이었고 얘는 SK 자르, SK 자르, 그리고 아스트리드. 요런 얘들은 꽃대 따는 아이들인데 좀 요래 제가 보낼 때 잘라 보내겠습니다. 아스트리드. 그리고 러시아의 아름다움. 대가 이렇습니다. 러시아의 아름다움. 자, 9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아이브이 갈리나 올리노바. 요런 러시아 아이들 최소 2만원에서 25,000원 사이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얘가 갈리나 올라노바. 이렇게. 자, 여기 삭스 달렌 셀마. 자, 이렇게 얘도 어쨌든 러시아이고, 그리고 얘는 라라잼, 라라잼. 꽃 한번 피워보시면 꽃볼 되게 큽니다. 자, 핑크, 약간 핑크랑 약간 연한 핑크, 꽃볼 크고 은은합니다. 라라잼이. 얘는 안드레아 소피, 안드레아 소피. 자, 유럽 제라늄 꽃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라라 딜라이트, 라라 딜라이트. 그리고 얘는 아이브이 갈라노바, 갈라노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자, 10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11번. 요런 아이들. 자, 칸탁 퍼펙션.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막 아이들이 훌쩍 커서 지금 사이즈 좋습니다. 얘는 터키시 커피. 벌써부터 이렇게 리갈 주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지금부터 순집게 하시고 모양 잡아가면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얘는 뭐 삽목해도 됩니다. 지금 아이들. 그리고 얘는 송알송. 살짝 살짝 연한 살짝 골드립에 이렇게 빨간색은 아닌데 빨강이랑 주황고 중간 사이의 꽃 색감입니다. 그래서 골드립에 꽃이 피면 꽃 색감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메들레종 2입니다. 메들레종 2. 메들레종 2. 자, 이렇습니다. 아이고, 밖에 뭐 무슨 요즘 막 공사 천국이라서 그런지 공사 얼마나 하는지 이 꼴짝에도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지금. 타 러브 스토리. 타 러브 스토리. 자, 타 러브 스토리였고, 자, 11번. 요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12번. 12번. 여기 백조의 호수가 또 있습니다. 얘가 라라토스크입니다. 라라토스크. 자, 이렇습니다. 다음 라라잼. 라라잼. 꽃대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슈슈. 슈슈. 자, 이렇게. 그리고 얘는 타마르셀. 타마르셀. 그리고 얘가 백조의 호수. 자, 이렇게. 요 지금 햇볕 있는데 제일 잘 드는 데 있었던 아이인데 지금 색감이 약간 핑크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흰색 계열입니다. 백조의 호수 12번, 12번 이었습니다. 다음은 13번. 13번 요런 아이들. 자, 얘가 주이시 메이플인데 보십시오. 지금 사이즈 얘는 대품, 완전 대품입니다. 자, 주이시 메이플. 그리고 얘가 라라 하모니, 라라 하모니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칸탁 퍼펙션, 칸탁 퍼펙션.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아이고, 다지도 들어있습니다. 다지, 다지. 그리고 얘는 뷰티풀 에스더, 뷰티풀 에스더 이렇게 있습니다. 자, 13번까지는 했는데 하나 더 있네요. 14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14번 세트입니다. 14번. 자, 요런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14번. 여기 아랑청, 아랑청 이고 여기 숟가락 총각님의 와이엇이고 얘는 메들레종 원입니다. 원은 2보다가 색감이 조금 더 진하고 가격대도 조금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브 인스피레이션. 뭐 인스피레이션은 또 키워보신 분들은 뭐 얘가 좀 막 팔을 쭉 옆으로 벌리고 가지들도 옆으로 이렇게 벌리고 뭐 좀 그렇게 자라는 형태인데 꽃은 또 진짜 예쁩니다. <laughs> 그래서 자, 아이브 인스피레이션 꼭 한번 러시아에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러시아 셀레나 에르샤. 얘도 꽃 붉은 계열인가, 제가 꽃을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셀레나 에르샤 검색해 보시면 엄청 예쁜 붉은 계열의 꽃이 싶습니다. 자, 14번 요런 아이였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여러분들께 판매 이거 뭐 나름 구성 뭐 한다고 했는데 또 14세트 이렇게 했습니다. 날씨가 또 흐립니다. 이번 주까지 뭐 비도 오고 한다는데 시원해서 좋기는 한데 꽃 키우는 입장에서는 해가 조금 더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시원해져서 좋기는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